아, 차고 2층에 하나.
라운지 하나. 잉. 라운지 창고로 왔어.
창고에서 라운지로, 창고에서 라운지.
라운지로 갔어? 아.
동계 예거 있어, 동계.
못 지었어.
차고 1층에 하나 있고요.
차고창.
창고, 블루 창고.
차고창에 알리바 있었어요, 차고창.
차고 2층에 알리바 있을 거야.
네, 차고 2층 아직 있어요.
차고 1층에도 하나 있어. 1층에도 하나 있어.
동계에는 예거, 동계 예거.
사이트를 먹었는데 도와줄 사람이 없다.
너 차고에서 가는 건 봐줄 수 있어요.
동계 쪽에 두 명 있는 것 같거든.
하나 다운인 것 같은데? 동계?
동계 하나 다운. 동계 하나 다운이고.
닥터 1층에서 heal 소리 들렸거든요?
설 준비해봐도 될 것 같아요. 동계 먹고 설 준비해봐요.
아, 알리바이.
동계 계단 쪽에 두고 있어.
차고 차고 차고.
네,
Nice.
하나 거실로 간다.
중계 몰라요, 중계.
찍은 거 다시요.
하나 거실에서. 아직 있어, 아직 있어.
나왔어요.
오릭스요?
네.
바 안에 있네. 벽에 전기가 흘러요. 중계 좀 본다. 기억자.
중계 위에 있어요.
빠졌어요, 빠졌어요. 중계 빠졌어요. 사이트까지 빠졌어.
와, 뭐야, 사슴에 숨어있네.
그 작업실, 작업실, 작업실. 아, drop했어요, drop.
잡았어, 잡았어.
이거 아니.
기억자 하나 간다. 기억자, last 기억자. Last nice.
Nice.
저 ping 찍힌 거.
하이드일 거예요. 혹시 모르니까 밴디션.
네, 죽였네, 맞.
Located a bomb.
뭐냐, 이 강화를.
차고 1층 클.
하고 2층에 있을까?
뭐야 이거.
네, 차고 1층은 클인데 2층
2층에 원하이. 부분을 뜯어놔야.
침실 공사장 사이에 알리바이.
한번 밀어볼까?
여기 들어가면 삐삐 울려요. 차.
확인. 방패. 방패 밴드도 있고요.
오, 뭐야.
Op 4 last stop standing.
Last 방패 뒤였어요.
어, 방패디였으면 저 방패를 못 박았어.
Op 4 eliminated.
나이스.
이게 내가 뭘 하려고 잉을 하는 건가.
이런 LM. 오우 오우 오우.
아론이 죽은 것 같은데?
아, 이런 거 spawn kill들은 안 한다니까.
징방.
일단 이쪽 push 안 할 것 같으니 올라가겠습니다.
징방에 하나 있었어요.
중국 오릭스다.
이쪽으로 들어갈 건데 여기 이러고 있어.
저는 vertical 하려고. 현금 클이었어요. 화장실도 없고. 사무실도 클.
나 어린이 아지트 쪽 2층은 완전 clear.
이 아니다. 약물에 하나 있다. 약물에 하나. 약물에서 화장실 간다. 1층 화장실. 1층 화장실. 1층 화장실에 여기 서 있어요.
약물 droning 중.
아직도 있다. 아직도 있다 여기.
내가 일단 화장실에 나오는 것만 막고 있을게.
나올 것 같은데 이제?
내가 막고 있거든 일단. 화장실로 나오는 거 막고 있고. 이거 누가 나랑 대체해줘. 잉칸델라 쓰게. 안 된다고? 그래.
나 지금 기억자 공격하고 있어.
여기 벽에 딱 서 있다.
You must recover the defuser.
밑에가 없는데?
파이팅.
나오는 거 보고 있어.
You have located a bomb.
그래서 왼쪽 갔어. 왼쪽.
반대쪽 나오는 건 보고 있어.
그냥 넣어줘야 돼.
여기 있다, 여기.
칸델라 갖다 버림.
섬광 던져서 잡아. 섬광 던져서.
잡은.
잉칸델라 3개를 다 갖다 버려버렸어. 근데 내가
일단 그 무기고 벽 그 몇 개 없애놨어요.
오케이. 아, 제가 할게. 해봐나 제가 할게.
발자국 아로니. 연막 깔아드릴게요. 오른쪽. 지난님 오른쪽 연막 깔아드릴게요.
어우.
연막 깔아드릴게요.
Operator standing.
라스트 용상 쪽.
15 seconds.
나는 숨어 있어야지.
5 seconds to insertion. Op 4 has yet to locate a bomb.
그 위 정문 밖에 하나 있어요. 정문 밖에.
정문 밖에 하나 있는 거. 아, 하나 더.
Last 둘은 중계 쪽에 있어요. 죽으려나 이거?
<laughs> 아, 이걸 못 찾아.
Op 4 last stop standing. Op 4 eliminated.
아니 뭐야?
노게 나왔다. 나밖에 없구나 노게.
와우. 이러면 바로 1층 들어가서 먹어줘야지.
사계 카이드, 사계 카이드.
뭐야, 얘네 지하야?
네, 지하야.
네, 지하예요.
나 지하인지 몰랐어.
우리 이거 카이드.
내가 집게발 부숴줄게. 기다려봐.
이거 써마 2층 열 수 있지.
I'm going.
I'm going. 사이트 안에
바로 열게요. 뭐야, 한 명 나갔네. 한 명 컷. 파이프 하나, 파이프 컷.
Your location has been compromised.
나 뭐 충수를 직격으로 맞은 건가?
Op 4 last stop standing.
뭐야?
Op 4 eliminated.
뭐지?
왜 안 쏘고 있었지?
애들 뭐하는?
섬광 먹었어. 섬광. 섬광 5개째 들어갔음 방금.
아니 섬광 개많이.
근데 다들 모여.
그냥 해?
나 못 가.
몽타뉴 이미 갔네.
그냥 해?
어, 그냥 해.
난 지금 오면 카페에 있는 카페 뭐지? 카페 뭐지? 카페 뭐지?
카페 뭐?
나오는 카페 나오는 거.
아, 맞아 이거? 아, 나오는
어디야?
아케이드 난간.
아,
Good.
Op 4 eliminated.
가까이 가봐. 가까이 주방창 지르려고 한다. 주방창 가스 한번 뿌려줘. 가스 한번 뿌려줘. 주방창 가스 한번 뿌려주고 엘라 가. 엘라 가. 엘라 가. 엘라 가. 엘라 가. 엘라 엘라 가봐. 지금 그 권총으로 톡톡톡 하면 삼끼림이고.
들어왔어.
아니 주방창 외부야 3명 있음. 주방창 외부에 3명.
Op 4 last stop standing.
뭐야.
어디?
방.
뭐야 이거 왜 무슨
서마이트가 열 생각이 없어. 떼쳐 EMP만 양쪽으로 한번 던져주세요.
예고짤. 와, 이게 러브샷이야?
생방 안에 하나 있어.
와 이거
생방 안에 엘라 짝건데.
아이고.
엘라는 잡았다.
아 좀 와라.
노래방 안에
노래방 안에 하나.
메인 계단 점오에 하나 있다.
1층 반대편에.
아 연막이랑 칸델라를 다 써가지고 어디 가리고도 못 들어갔다. 가리고도 못 들어가.
어그로 끌어줘야 되는.
연막으로 오른쪽 입구를 가리고 칸델라를 노래방 구석 안쪽으로 던진 다음에 저 로테이션을 넘어가지고 프로스트를 잡고 안에 있는 사이트에다 설치를 한 다음에 <laughs> 드론 인원들을 잡으면 됐는데, 아이 계획대로 하기 어려웠네.
이거 앞으로 나오는 거 아니면은.